안녕하세요, 셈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as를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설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자작 nas는 정품 시놀로지 nas에 비해서 보안성이 약해 해킹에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안 설정을 철저하게 해줘야 해킹에서 안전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번에는 보안 설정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방화벽 설정을 통해 해외 아이피를 차단해 볼게요. 설정에서 보안, 여기서 방화벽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누르시기 전에 모든 인터페이스로 바꿔주시고 생성 버튼을 눌러 지역 선택, 여기서 케이알을 입력하셔서 나만의 코드명을 입력하시고 나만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나만은 허용해주시고 생성 버튼을 눌러서 이번엔 모든 국가의 아이피를 거부해주세요. 이제 여기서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하면 저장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관리자의 컴퓨터가 접근 차단됐다니 관리자의 컴퓨터를 다시 접근 허용시켜줘야겠죠? 여기서 밑에 모든 아이피 거부를 지우고 생성 버튼을 눌러서 특정 아이피, 여기서 공유기 내부 아이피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그 아이피에 대해서 허용을 해주고 다음 이제 모든 아이피를 다시 거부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번에는 이렇게 설정이 저장돼요. 그 다음 방화벽 옆에 있는 보호에서 도스 보호를 활성화시켜주세요. 그리고 랜포트 아래에 있는 것도 도스 보호를 활성화시켜주세요. 그 다음 옆에 있는 자동 차단도 적절하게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사용자에서 admin 계정과 게스트 계정을 비활성화시켜주세요. 얘네들은 비밀번호 아이디를 알아내기 쉽기 때문에 해킹의 표적이 될 수 있어요. 다음으로 터미널에 들어가서 telnet 서비스를 비활성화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어판에서 파일 서비스에서 윈도우즈 파일 서비스, 그리고 맥 파일 서비스, 그리고 옆에 있는 에프티피 서비스를 비활성화시켜주세요. 이런 파일 서비스들을 활성화시켜 놓으면 다른 사람이 nas랑 같은 네트워크에 접속하기만 해도 언제든지 네트워크 위치 추가를 통해 nas 속에 있는 파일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을 비활성화시켜 놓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걸 비활성화시켜 놓으면 단점이 하나 있어요. 네트워크 위치 추가를 통해 컴퓨터 내의 드라이브로 인식시켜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 네트워크 위치 추가를 통해 컴퓨터 내 드라이브로 nas를 인식시켜 사용하는 방법을 해봤어요. 이 방법은 도메인을 통해 유아이에 접속하여 직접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하는 방법보다 여러가지 이점이 있죠. 하지만 이 방법은 단점이 있어요. 그건 바로 nas와 컴퓨터가 같은 네트워크 환경에 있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란 점이에요. 그래서 외부 네트워크에서는 어쩔 수 없이 도메인을 통해 유아이에 접속을 하여 직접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방법은 또 다르게 여러가지 제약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WebDAV라는 것을 사용하여 외부 네트워크에서도 nas에 접속하여 nas를 컴퓨터 내 드라이브로 인식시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어판에 들어가서 외부 액세스, 여기서 라우터 구성, 그 다음 생성 버튼을 눌러서 내장 응용 프로그램, 여기서 WebDAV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적용 버튼을 누르고 저장 버튼을 눌러 라우터 구성을 저장해주세요. 그리고 제어판에서 파일 서비스, 여기서 WebDAV에 들어가서 WebDAV 에이치티티피에스를 활성화해주세요. 이거 위에 있는 에이치티티피를 사용해도 크게 상관없는데 에이치티티피에스가 훨씬 보안성이나 호환성이 좋아요. 그리고 아이피타임 제어판에서 고급 설정, 여기서 라우터 설정, port forward 설정에서 WebDAV 규칙을 추가해 줄 거예요. 내부 아이피 주소는 nas 서버의 주소, 그리고 외부 포트는 아까 오천육 번 포트를 사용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오천육 번, 내부 포트도 오천육 번을 설정해 줄 거예요. 그리고 적용 버튼을 누르면 WebDAV 규칙이 추가된 게 보이죠? 그리고 WebDAV를 사용하기 위해 RayDrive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해 줄 거예요. 그리고 설치가 완료된 RayDrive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세요. 여기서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nas를 선택해 주세요. 다음으로 시놀로지 주소에 그 디디엔에스 등록을 했던 도메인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계정은 사용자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외부 네트워크에서 컴퓨터 내 드라이브로 인식시킨 것도 저번 영상에서 봤던 내부 네트워크에서 컴퓨터 내 드라이브로 인식시킨 것처럼 파일 업로드, 다운로드가 자유롭게 가능해요.
지금까지 nas를 컴퓨터에서 사용하기 위한 설정을 해봤어요. 근데 사람들은 주로 이런 데스크탑보다 이런 스마트폰을 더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nas를 스마트폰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하기 위한 설정을 해볼게요.
패키지 센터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스테이션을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오디오 스테이션도 설치해주세요. 다음 포토 스테이션, 비디오 스테이션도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제어판에서 웹 서비스, 여기서 포토 스테이션 포트 하나를 추가해주세요. 전 팔천팔백팔십팔 번으로 할게요. 그리고 외부 액세스, 여기서 라우터 구성에서 생성 버튼을 누르고 내장 응용 프로그램, 여기서 비디오 스테이션을 적용시켜주세요. 그리고 아래 응용 프로그램 포털에서 파일 스테이션의 포트를 활성화시켜주세요. 그리고 오디오 스테이션도 활성화시켜주시고 다운로드 스테이션, 비디오 스테이션 포트도 활성화시켜주세요. 그리고 아이피타임 제어판에 들어가서 port forward 설정에서 새 규칙 추가, 여기서 파일 스테이션 규칙을 추가해주도록 할게요. 내부 아이피는 nas 서버의 주소, 외부 포트는 칠천 번 포트니까 칠천 번, 내부 포트도 칠천 번을 입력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디오 스테이션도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내부 아이피는 nas 서버의 주소, 외부 포트는 팔천팔백 번이니까 팔천팔백, 내부 포트도 팔천팔백 번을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운로드 스테이션도 규칙을 추가해 주세요. 외부 포트가 이때 팔천 번 포트니까 팔천 번 포트, 내부 포트도 팔천 번으로 입력해 줄게요. 비디오 스테이션도 규칙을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외부 포트가 구천칠 번, 내부 포트도 구천칠 번으로 입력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등록했던 포토 스테이션 포트를 활성화시켜 주도록 할게요. 아까 팔천팔백팔십팔 번이니까 외부, 내부 모두 팔천팔백팔십팔 번을 입력할게요.
이제 나스에서의 설정이 끝났어요. 그럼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nas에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알아볼 건 디에스파인더예요. 여기서 기존 nas 관리, 기존 장치 추가, 여기서 디엔에스로 등록했던 도메인 주소를 입력해주시고 계정을 로그인해주세요. 디에스파인더로는 nas의 기본적인 상태나 저장 공간 이런 것들을 관리하실 수 있고, 또한 nas의 전원도 관리하실 수 있어요. 직접 전원을 원격으로 종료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디에스파일이에요. 디에스파일로 로그인해주시면 nas 저장 공간에 있는 파일이나 폴더들을 자유롭게 열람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고, 또한 휴대폰에 있는 파일을 업로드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는 디에스오디오예요. 디에스오디오는 nas의 오디오 폴더에 있는 곡을 직접 재생할 수도 있고 그 곡을 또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디에스포토예요. 디에스포토에 로그인하실 때 도메인 뒤에 아까 팔천팔백팔십팔 번 포트를 지정해줬으니 팔천팔백팔십팔 번을 붙여주세요. 여기서는 휴대폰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업로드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사진을 직접 촬영하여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또한 업로드되어 있는 사진을 이렇게 직접 다운로드해서 휴대전화에 저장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디에스비디오예요. 디에스비디오에 로그인하시면 처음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뜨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제 시놀로지 유아이에 접속해서 전체 메뉴, 비디오 스테이션, 여기서 폴더를 지정해줘야 돼요. 저는 비디오 폴더로 할게요. 언어는 한국어로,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다른 데 갔다가 다시 동영상에 들어가시면 이제 이렇게 올려놨던 비디오들이 보이죠? 그리고 다시 스마트폰의 디에스 비디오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올려놨던 비디오들이 보이죠? 이 비디오들은 직접 다운로드 하실 수도 있고 또 디에스 비디오상에서 재생하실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nas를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설정을 해봤어요. 물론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nas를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좋은 게 있으면 더 좋은 걸로 하고 싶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정도까지 해야 할까? 그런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